<laughs> 안녕하세요 입주민 여러분. 또다시 유럽 여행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게 너무 특이했어. 지영이 요리책 기념으로 <laughs> 생선 있는 방을.
아, 요리책 갖고 왔을 거야.
<laughs> 어머 이게 헤드가 지영아 이것 봐.
사진 찍게. 응.
투명이야. 어머 너무 예쁘게 이거 왜 놨을까? 자기네들 그거 해주려고 그랬나?
<laughs>
어머 붙어있는 거였어. 어머 여기다가 이렇게 초콜릿 같은 거 놔주고 그러나 봐.
저기 붙어있어.
아이 등도 너무 예쁘네.
오.
어머 여기 엘리베이터가 지영아 계속 보여. <laughs> 어머 저쪽에 저기 저 방은 누구야 <laughs> 이러면서 저기가 우리가 계속 비춰.
웃긴다.
저 반대편에. <laughs> 그러니까
저기 아래 바에 사람들 모이고. 힙하다 되게.
예뻐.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다이소에서 사서 붙이면 되겠어.
함부로 붙이면 되겠어.
여기는 어머 여기도 너무 마음에 드네.
양쪽이 다 이렇게 돼 있는 건가? 어머, 양쪽에 거울이야. 너무 좋다. 동시에 화장을 할 수 있겠어.
<laughs> 화장을 안 하면 나갈 수가 없는 <laughs> 얼굴이라서. 여기도 다 거울이네. 욕조는 필요 없고. 아, 여긴 장롱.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도 너무 예쁘다.
물고기 컨셉이.
내가 좋아하는 그 도자기 딱 그거. 짐만 던져놓고 일단 나왔어요. 아, 예쁘다. 저 다리도 지영아. 여기 너무 예쁜 샵들이 조금 조그맣게 있었어. 아, 어머 세상에.
의자도 다른 의자도.
너무 예쁘다. 지금 요런 바에서 같이 밖에 너무 추워서 이렇게 <laughs>
너무 잘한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운하를 바라보며 우리의 아침 벌써 깠어? 응. <laughs> 오, 민트를 이렇게 해서 정원.
음.
여기가 그래서 위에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 와, 너무 예쁘다. 어머, 드레스 입고 여기 뛰어다니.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예쁜 너무 예쁜 조합이야.
어머, 꽃 꺾어다 접시에다가 더
아, 나 이런 정원 너무 좋아. 이렇게 막 피어있는 것 같지만 다 계산해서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 그래, 이거 보고 예약하길 잘했어. <laughs> 화장실 가는 길이에요. 여기 화장실 갔더니 너무 예뻐서 제가 안내가 너무 예쁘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바다. 화장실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우리 집에서 보던 구간. 어젯밤에 저희 여기서 칵테일 먹었어요. 하나하나 너무 예쁘죠? 하늘이 보이면 더 예쁘겠어? 어제 너무 예뻤던 게 얘예요. 너무 특이하고 예쁘죠? 이렇게 해서 운하가 바로 보여요. 안다즈 호텔은. 저희는 지금 이제 뮤지엄 예약해놔가지고 일찍 나왔어요. <laughs>
OOTD! <laughs> 자, 오늘은 생각보다 너무 추워요. 일단은 저도 껴입긴 했어요. 여러분들 늘 깜짝 놀라는 청바지. 겁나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하늘이랑 딱 맞춰야지 하고 입었는데 오늘 굉장히 흐리고 <laughs> 그래서 빛을 발하지 못했지만 셔츠에다가 화이트하고 버건디 퍼플로 편하게 걷기 위해서 영화.
야, 참. 어머, 이거 나다. 지영아, 너랑 나다. <laughs> 저 고양이 너무 예쁘다, 저거.
들어오니까 더 덥네.
반고흐 뮤지엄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도 너무 예쁘다. 암스테르담의 가을입니다. 너무 예뻐요. 단풍이 제일 이쁠 때 온 것 같아. 반고흐 뮤지엄 앞에 시립미술관 모던아트 한 곳에 왔어요. 여기도 너무 작품 많아서 오려고 찍어놨던 곳. 작업 현장을 이렇게 해놨어요. 작업 현장이라는 걸 알려주면서. 여기 계속 불빛이 바뀌어서 하얀색인데 계속 이런 컬러가 나와요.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건물을 연결, 이렇게 돔으로 해갖고 연결을 했어. 그치?
그렇네. 새로 진 거네.
너무 멋있네.
그렇네, 이 건물은.
얘네는 그냥 이게 작품이네. 오늘의 OOTD. 암스테르담은 약간 비바람이 몰아쳐요. 여기 날씨는 진짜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깅엄 셔츠에다가 어제 쇼핑한 위켄드 니트 입었습니다. 화이트 팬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디다스 클럿. <laughs> 제가 워낙에 이렇게 광목으로 안에 된 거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거친 영국 날씨에 꽤나 잘 어울리게 만들어진 영국 옷이라서 이렇게. 박물관 다니니까 손이 조금 자유로워야지 이것저것 자료 찾으면서 이거 들으면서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크로스로 이렇게 냈습니다. 오늘 비 올 수 있어서 미니 우산 챙겼어요. 어머, 아니 좀 전에 폭우가 쏟아졌다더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좋다. 우리 렘브란트 하우스 뮤지엄 갑니다.
빨리 이쪽으로 오자.
그러니까. 야, 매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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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머, 이 박스는 또 왜 이렇게 예뻐?
엄청 맛있게 생겼는데?
<laughs> 케이크류야. 초콜릿 칩이랑 커피를 먹자. 너무 좋아. 가다가 잘 찾았어.
봤어요.
이 장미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이 집은. 여기다가도 장미를 이렇게 뿌려줬어.
여기다가도.
세상에. 이제 해서 넣었나 봐요. 이렇게 많이 해놓는데 다 팔렸어. 대박. 렘브란트 하우스 뮤지엄에 왔습니다.
Because every pigment absorbs oil differently.
국립미술관 가는 길이에요. 날이 다시 파래졌어. 라이크 뮤지엄. 암스테르담 국립미술관 갑니다. 나이트 워치 보러. 여기는 꼭 이렇게 옛날 건물이랑 같이 이렇게 유리돔 같은 걸로 이어진 건축이 진짜 많아. 지영아, 우리 찾아서 가자. 자, 여기서 우리 이거 찾아가야 돼. 아예 렘브란트 앞에 앉았어요. <laughs> 렘브란트 숨은 것도 찾았고. <laughs> 저기에 렘브란트가 있어요. 저기 보이죠? 눈만 빼꼼하게 내밀고 있네. 자, 오늘의 점심. 자, 먹어봅시다. 지금 양, 생선, 채소, 아직 버섯은 나온 것도 아니에요. 누들 난리 났어요.
국물 예술이야. 너무 맛있어. 일단 요 동네랑 헝가리랑 다 막 그런 거 음식 별로 안 좋아하는 음식들이랑 Chinese가 짱, 베트남과 타이를 위주로 먹습니다. 식탁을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지나가다 8시까지 열은 갤러리 있어갖고 들어왔는데 대박이에요.
미쳤나봐.
옛날에 프린팅하는 공장으로 쓰였던 곳을 그대로 두고 전시를 시작해서 여기에 모든 벽들이랑 이런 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공장에서 일하던 분들이 붙였던 브로마이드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독일 작가라고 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와, 우리 너무 잘 됐다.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얘네도 여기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어머, 여기랑 이것도 너무 잘, 컬러 있는 게 너무 잘 어울리네.
그러니까, 어머, 어머, 여기 얘 봐. 미쳤어, 딱 봐.
이 더러운 거랑?
어머, 어머, 얘 작품 같지, 여기.
<laughs> 그러게.
어머, 어머, 어머.
호텔 들어가는 길, 제 초기 호텔이 있어요. 가기 너무 아쉬워서 어제 못 봤던 뮤지엄 반룬에 왔습니다. 여긴 되게 조용하다, 그치? 아, 자, 반룬 잘생겼어? 보자, 잘생겼나? <laughs> 이야, 세상에. <laughs>
오.
저 오븐 봐. 너무 좋아.
어머.
아유, 주방 너무 예쁘다. 반룬과 정원입니다. 그래도 초록색이 있을 때 와서 너무 다행이다, 우리. 이게 위에서 찍었을 때도 되게 예뻤어. 요렇게. 오늘은 부다페스트 가는 날이에요. 부다페스트는 뭔지 모르게 제 생각에는 늘 야경의 사진만 봐서 그런지 되게 화려한 호텔, 골드, 스파클링, 소 이런 느낌이 있어서 오늘은 비행기도 타고 해야 돼서 요렇게 입었어요. 손흥민의 7번에다가 <laughs> 울바지, 그리고 걸어야 되니까 운동화까지. 머리에는 타탄 체크, 밑에는 호피, 가방은 초이묘정의 가방까지 해서 납작하니 크로스로 들고 다니려고 요렇게. 아, 짜잔, 따란. 요렇게 해서 공항으로 가서 부다페스트까지 가볼게요. 부다페스트 도착했습니다. 암스테르담보다 날씨가 훨씬 더 좋아요.
더 따뜻해.
더 따뜻해. 해도 나고.
오, 해가 떠오르고 있어.
오, 해가, 오.
아, 하늘 너무 파래서 예쁘다.
자, 호텔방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옛날스럽다.
오, 가짜.
자, 호텔은 이렇게 됐어요. 암스테르담 있다가 오니까 뭐랄까 굉장히 <laughs> 좀 옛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그 또한 그게 매력이니까. 스탠드 한번 정말 크네요. <laughs> 이 지영아 스탠드 큰 것 봐. 양쪽으로 이렇게 클 일이야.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무시무시하게?
양쪽으로 있어. 이것 때문에 내가 예약을 했던 것 같다. 이거 열어보자. 그래서 해지는 걸 또 볼 수가 있어. 그래갖고 우리가 와인이랑 먹으면서 보자 이랬. <gasps> 지영아!
오, 따뜻해 진짜.
너무 잘했어 우리. 그치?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여기를 볼 수 있어요. 하늘이 이렇게 열려 있어서 여기도 언제든 나와서 아침에 커피 마시고 할 수 있습니다. 요것 때문에 예뻐서 예약했던 것 같아요. 요 호텔을. 호텔 지하에 짐이랑 같이 있는 수영장이에요. 되게 작긴 한데 부다페스트 호텔들은 이렇게 수영장 있는 데가 꽤 있더라고요. 많이 걷고 난 다음에 피로 풀기 꽤 괜찮아서 짐도 되게 작기는 해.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루프탑 올라왔어요. 요 view가 너무 예쁜데 오늘은 해가 예쁘게 지진 않는 것 같아. 아, 그걸 기대하고 왔는데 없네. Rooftop view입니다. 이거가 예쁘다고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laughs> 에이, 이게 뭐야 이게. 다 까매, 다 까매. 아니 어쩜 이거 하나로 부다페스트는 야경이 멋있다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이렇게 해서 속이고 싶으니까 <laughs> 이렇게 찍으면 오호 멋있어. 아니 우리도 이것만 보고 진짜 모든 도시가 이럴 줄 알았어. 너무 예쁘지? 와, 하늘이 다 했네요. 진짜? 하늘이 다 했어. 지금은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려고 여기 이렇게 빼갖고 왔거든요. 슈체니 다리 오늘은 해가 좋을 때, 하늘이 예쁠 때. 여기서 이제 세체니 다리랑 이렇게 의사당이랑 오늘 왜 여기 올라오니까 갑자기 구름이 많이 꼈네요.
호텔의 바로 옆에 있는 세인트 슈테판인가? 성당에 왔습니다. 호텔 나오면 바로인데 일요일에는 미사 드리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하고 종교 있는 분들은 일단 들어가 볼게요. 종교는 없지만 이렇게 와 있으니까 또 우리 가족들 생각나고 다 생각나네. 이렇게 큰 파이프 오르간이 있으면 무조건 와야겠죠. 돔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피렌체 온 것 같다, 지영아. 이렇게 해서 걸어 올라가나 봐. 응. 와, 너무 예쁘다. 어머나. 성당에서 하는 콘서트가 티켓 사서 보러 가는 중입니다.